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팔기동단을 축복하시는 하나님, 이 예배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하나, 살아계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시간 이곳에 역사하셔서 우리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 가운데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이 말씀 안에 은혜 받게 하시고 말씀, 말씀 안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이 시간 모든 것 주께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이 주 동안 좀 일정이 바빴습니다. 이 주 동안 사계절을 겪었어요. 여기를 가면 겨울이고 저기를 가면 봄이고 여기를 가면 겨울인 거예요. 여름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감기가 이 주 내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음, 미국에서 깨달은 게 뭐냐면은 미국에 가면은 그 지나가다 보면은 허니 바스켓이라는 그런 네모난 통이 보여요. 허니 바스켓. 그 허니, 근데 제가 거기 되게 많이 은혜를 받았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 허니 바스켓이 뭐냐면 똥통이에요. 똥통. 우리나라 그 우리 그 간이 화장실 있잖아요. 그게 허니 바스켓이에요. 근데 그게 왜 이게 허니 바스켓이지? 벌꿀통이라는 의미잖아요. 근데 그 의미가 똥통을 허니 바스켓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옆에 둘이 가다가 한 친구가 탁 넘어지면은 어, sorry, I'm sorry. 그 넘어지지 않은 친구, 넘어지지 않은 친구가 넘어진 친구한테 내가 너무 미안해, 내가 너무 미안해 라고 사과를 해요. 왜 그럴까요? 거기서 우리나라와 다른 점을 제가 깨달았죠. 우리나라는 옆에 넘어지면은 뭐라 그래요? 너 때문에 넘어졌잖아. 너 때문이야. 뭔가 막 탓을 하려고 합니다. 왜 미국이라는 나라가 왜 축복의 나라인지, 왜 그 미국 사람들이 어, 그 땅을 보면서 야, 진짜 이 땅은 축복받았구나. 네, 왜 축복을 받았는지 제가 그 이유를 알았어요. 그들은 언어가 다르더라. 언어가 달랐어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이랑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어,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그들의 언어는 축복의 언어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 땅을 보면서 제가 그 서부에서 동부로 이, 그 이동하는 그 시간이 한국 오는 시간만큼 길었어요. 어, 그 거리를 보면서 그 사람들을 보면서 제가 와, 이 사람들은 뭔가 틀리다. 왜 이 나라가 이렇게 웅장한지, 이 나라가 왜 위대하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았어요. 저는 우리 대한민국에도 하나님이 그 축복을 주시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남 탓하는 거 있잖아요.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축복의 언어가 아닌 누군가를 비방하고 누군가의 마음을 낭망시키고 누군가를 힘들게 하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언어가 바뀌면 우리의 인생에 축복이 일어납니다. 저는 이 시간 우리가 언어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그냥 예배를 준비하면서 잠깐 제가 느꼈던 미국을 잠깐이라도 말씀해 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선택하기입니다. 여기 삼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상, 이 신앙생활 안에서 기도를 열심히 하는 분들, 어, 저 집사님, 저 권사님은 기도를 엄청 열심히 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고집이 보통 고집이 아니야. 순종하는 모습이 아니라 기도는 하는데 그분들이 그 기도 속에 내 고집이 있어요. 내 자아, 꺾이지 않는 내 자아가 있습니다. 어, 내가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우리의 습관은 영적인 습관이 돼야 됩니다. 영적인, 우리가 영적인 습관이 우리 안에 많이 일어나잖아요. 기도하는 습관, 말씀을 읽는, 읽는 습관, 찬양하는 습관. 어거지로 하는 게 아니라 아유 힘들어 죽겠다 어거지가 아니라 말씀을 저절로 읽고 기도를 우리가 기도를 날마다 습관화시킬 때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근데 그 삶의 변-, 변화가 일어나는데 진짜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그 습관을 따라 기도할 때 예수님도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과 함께 기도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이 습관 안에서 어, 예수님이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방법, 그 고통을 이길 수 있는 방법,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습관적인 기도가 없을 때 우리 성도들은 끊임없이 내 생각으로, 내 방법으로, 내 계산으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내 계산으로 넘어지고 내 고집으로 넘어지고 내 방법으로 넘어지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나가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대요.
우리가 어거지로 하는 습관이 아니라 저절로 되는 좋은 영적인 습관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하는 습관, 말씀을 읽는 습관, 찬양하는 습관. 여러분들 말씀을 읽다 보면요, 어느 날 그 말씀이 아, 이게 뭔지 모르게 새롭게 느껴진다. 이 말씀이 뭔가 나한테 꼭 나한테 주시는 말씀이다 라는 것들이 깨달아질 때부터 성경 보는 게 재밌기 시작합니다. 자꾸 성경을 넘기게 돼요. 그리고 자꾸 찬양을 부르게 돼요. 오늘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영적인 습관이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어, 다 같이 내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네, 우리가 기도를 하다 보면은, 기도를 깊이 하다 보면은, 아, 나 이거 욕심이었나 보다. 아, 내가 이게 바른 선택이 아닌가 보다 라는 것들이 느껴집니다. 혹시 기도를 통해서 그런 거 느껴보신 적 있습니까? 나는 이렇게 가고 싶은데 기도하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때는요, 내 욕심의 것들로, 내 방법의 것들로 선택하게 됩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우리가 좁은 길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통해서 선택하게 하시는 그 문, 그 문제들은요, 어, 내가 손해볼 것 같고 좁은 문인 것 같고 희생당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막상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그래 내가 뭐 손해보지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들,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 가다 보면은 그게 내가 손해도 아니고 내가 잃어버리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마이너스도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주십니다. 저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게 있어요. 야, 그거 네 뜻이야. 근데 네 뜻으로 가다 보면은 너 손해본다. 너 네 뜻으로 가다 보면은 너 어려운, 어려운 일 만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것들이, 하게끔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 선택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선택할 때, 내가 하나님의 것을 선택할 때, 손해인 줄 알면서 선택할 때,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부어주시느냐? 하나님의 일들이 거룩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사용하십니다. 우리 말씀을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 중에 우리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선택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거룩해지고 하나님이 거룩하게 영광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이 거룩하게 이루어진대요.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를 통해서 일어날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축복하실까요? 축복하지 않을까요? 그 사람을 반드시 축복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끔 할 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는요, 하나님의 거룩함의 것들이 나를 통해서 드러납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 나를 이야기할 때, 나 하나를 볼 때 되게 과소평가를 합니다. 나 하나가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번 최 권사님한테 물어보겠, 물어볼게요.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권사님 뭐라고 하겠어요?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큰 일을 하겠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니에요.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 뜻 안에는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일어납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일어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길을 내주십니다. 하나님의 길이 일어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적을 주실 때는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하나님을 아시는 분들은, 내가 예수 믿었다 하는 분들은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이 나에게 이루어졌을 때 응답이 일어납니다. 왜? 하나님을 기쁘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자식들이 부모를 기쁘게 할 때 어, 자식을 기쁘게 하는 그 부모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 자녀가 나를 기쁘게 할 때 어, 우리가 그 자녀에게 뭘 해주죠? 자녀가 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아, 그래? 또 나이키 신고 싶다고? 어, 그래? 너 그 가방 갖고 싶다고? 우리가 부모가 자녀들이, 우리 아이들이, 자녀들이 부모가 부모에게 합당한 일을 했을 때 자녀에게 선물을 줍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때 그때 하나님의 거룩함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의 영광이 나에게 일어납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하시는 것들, 하나님의 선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수 있는 방법, 기도해야 된다. 영적인 습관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 하나님의 거룩함의 영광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어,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야, 너희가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들이 기도를 했을까요? 이들은 기도하다가 잠들어 버렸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들은 야, 너희가 유혹에 빠지지 않게 위해서 기도해야 돼. 근데 이들이 기도하지 못하고 이들이 잠들어 버립니다.
영적인 습관 안에서 가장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영적인 습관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영적인 습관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실 때는요, 육신이 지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그 기쁨을 주십니다. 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그냥 이상하게 하고 나면은 더 내가 힘이 나고 더 에너지가 일어나고 더 기쁨이 일어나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사단이 그 영적인 습관을 스톱시키, 스톱시켰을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유혹이 다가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 우리를 테스트하세요. 하나님의 테스트는 어떤 테스트냐? 레벨 테스트예요. 네가 초등학교냐? 중학교냐? 고등학교냐? 우리가 학교를 들어갈 때 네가 대학교냐? 석사도, 여러분들 일반 학사, 석사, 박사의 과정에서도 레벨 테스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할 때는요, 우리의 레벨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아, 네가 통과됐냐? 우리가 그 통과됐을 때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은 뭔, 뭔지 아십니까? Temptation입니다. 그 temptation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지 못하게 내 욕심, 내 고집, 내 자아, 내 자아가 강하고 내 욕심이 많고 내 주장이 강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얘기하잖아요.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우리가 유혹에 빠지지 않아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이 전에 말씀에 보면은 어떤 말씀이 있냐면은 예수님께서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고 요구하였으나 내가 어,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어, 그리고 여기에 말씀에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 하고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석 제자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라고 부인을 합니다. 이게 뭘까요? 사단은 끊임없이 예수 믿는 우리를 쫓아옵니다. 어떻게 쫓아오는 줄 아십니까? 야, 네가 선택하는 거 옳지 않아. 너 그러면 손해본다? 너 그러면 손해본다? 너 그거 선택하면 안 돼. 넌 욕심도 없냐? 사단은 우리 마음에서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듣지 못하게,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지 못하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축복받지 못하게끔. 그래서 여기에 어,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여러분들은 기도했을 때 레벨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때, 기도가 멈춰질 때, 그때부터 사탄의 엄청난 유혹으로 우리는 죄의 길로 갈 수밖에 없고, 내 인간이 강, 내 자아가 강해지고, 내 욕심이 강해지고, 내 방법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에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 우리 다 같이 우리 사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이 이런 기도를 하잖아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 대한 고통, 두려움이 예수님도 엄청 컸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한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너무나 두렵습니다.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선택한다는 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나가는데 왜 그들이 하나님이 원하는 선택보다 왜 내 뜻의 선택을 많이 선택하느냐? 그게 뭔지 아세요? 두려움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택하게 하는 것들, 때로는 그것을 선택하기 위해서 내가 결단하려고 했을 때 많은 두려움과 많은 고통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여기에 말씀에 아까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 중에 어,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가 각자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키기 위해서 한 사람을 세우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 방법, 내 생각, 내 계산, 내 이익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 사람에게 변화가 있을 때, 그 사람에게 변화가 일어날 때 하나님의 뜻이 일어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마음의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그 변화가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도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두려웠어요. 근데 예수님이 기도하면서 그 두려움을 돌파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 오늘 제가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은 우리 마음 안에 두려움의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두려움의 것들을 습관적인 영적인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돌파하셔야 돼요. 내 안에 두려움이 돌파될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그 조건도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사람의 눈치입니다. 사람의 눈치를 봐야 돼요. 사람의 눈치를 봐야 돼요. 사람의 비율을 맞춰야 돼요. 요번에 제가 되게 큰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건을 제가 그 사건을 돌파하기까지 하나님 저에게 주신 게 뭐냐면, 야, 사람 두려워하지 마. 사람 두려워하지 마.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할 때는 올무가 됩니다. 근데 나를 두렵게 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얻을 것 같죠? 아니요. 하나님이 상황에 반전을 주십니다. 저도 요번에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 상황에 반전을 주시는데 그 반전 속에서 하나님, 내가 이 두려움을 돌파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두려움을 돌파, 돌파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적용이 될 때, 돈에 대해서 두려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돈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때 그 돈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그럼 우리 삶에서 끊임없이 많은 재정의 문제로 우리는 고통을 당해야 됩니다. 사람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문제도 사람 때문에 고통을 당할 때 우리가 그 사람한테 고통을 당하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질질질질 끌려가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더 큰 고통을 당해야 됩니다. 우리가 고통스러운 문제, 두려운 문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가 그 문제가 두려워지지 않게끔 그 두려움의 문제가 돌파가 됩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가 너무 두려우셨어요. 그 십자가의 고통이 너무 두려우셨어요. 그래서 여기에 말씀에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리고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만약에 예수님이 그 두려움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면 아마 부활의 영광은 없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두려움을 기도로 돌파하십니다. 두렵지 않아. 난 두렵지 않아. 저 십자가가 두렵지 않아. 여러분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그 문제가 뭡니까? 그 두려움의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 두렵지 않아. 나 이 문제 두렵지 않아. 그 두려움의 돌파가 뚫어졌을 때, 재정의 두려움이, 여러분들 재정이 무서울 때, 돈이 무서울 때 예수의 이름으로 돌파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재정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사람 관계에서 사람이 두렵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의 관계를 돌파할 때, 근데 사람을 돌파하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 그들을 돌파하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이 있어요. 이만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많이 안아주고 위로하고 그 사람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역을 가지고 그 사람을 많이 사랑해 주잖아요. 근데 그 사랑에는 하나님이 원하는 만큼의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람을 안아주다 보면은 그 사람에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지만은 요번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녀를 키우지만 자녀에 대한 두려움이 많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시대가 너무 악해요. 어떻게 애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돌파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그 돌파에 하나님은 우리가 두렵길 원하지 않으세요. 나는 네가 두렵길 원하지 않는다. 나는 네가 염려하길 원하지 않는다. 나는 네가 슬퍼하길 원하지 않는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스릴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정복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셨습니다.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은 언제 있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의 지혜가 있을 때 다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말에 지혜를 주시고 내 마음에 지혜를 주시고 내 생각에 지혜를 넣어주실 때 그때는 다스리는 능력 어거지로 안 해도 힘으로 안 해도 저절로 사람들이 나를 따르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어떤 그 영적인 습관의 기도를 통해서 내 삶을 변화시키시고 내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내 환경을 변화시키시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이 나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 하늘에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것들, 실은 하나님은 하늘에서 다 이루어지게끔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염려하는 문제들, 우리가 염려하는 문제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우리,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축복받을 수 있게끔 하나님은 하늘에서 다 이루어지게끔 일을 해놓으셨어요. 근데 나머지는 누가 하는 건 줄 아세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이 말씀을 통해서 순종할 때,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승리할 때, 그때 우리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일어납니다. 그때 우리는 놀라운 응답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일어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하나님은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은 나, 내가 세상적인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를 만들어 나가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응답이 있습니다. 그 놀라운 축복과 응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보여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하나님 우리가 풀어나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 우리의 계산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네가 보여지는 너의 방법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너가 선택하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선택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 이 장소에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축복, 하나님이 말씀하신 응답이 이 장소에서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일어나기 원합니다. 저 시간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하나를 좀 불러야 되겠다라는 감동이 들었어요. 찬양 하나 부르고 바로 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우리 삼백팔십사 장 우리 다 같이 찬양을, 이 가사를 잘 생각하면서 찬양을 우리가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이 시간 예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 예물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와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것들 나의 뜻이 아닙니다. 나의 방법이 아닙니다. 내 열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으로 모든 것들이 드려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 우리의 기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찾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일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변화시키는 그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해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하나님, 드려지는 이 예물들 안에 내 뜻이 아닌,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드려지고 하나님의 뜻으로 내 삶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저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이 시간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교통하심이 이 시간 이 나라의 땅 대한민국 위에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어, 우리 어, 대한민국의 모든 경찰 복음화 위에, 이 시간 우리 팔기동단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우리 이곳에 계시는 우리 단장님과 우리 직원들 머리 위에, 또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사업장 위에, 저들의 직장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